최신 경기도 대단지 20평대 아파트 가격이 61% 하락한 곳은 어디일까요? 경기도 1000세대 이상 20평대로 선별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경기도 대단지 20평대 아파트 가격 하락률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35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이 편한 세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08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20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6억 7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8,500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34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은빛 11단지 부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50세대이고 최고층 19층에 11개 동입니다. 20평 최고가 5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. 33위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위치한 신흥덕 롯데캐슬레이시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97세대이고 최고층 34층에 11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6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. 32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더포레스트 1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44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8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6억 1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2천만 원에서 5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. 31위는 경기도 화성시 영천동에 위치한 동탄 역포레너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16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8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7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8천만 원에서 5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.
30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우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. 26평 최고가 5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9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,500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29는 경기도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두산 알프하임입니다. 총 세대수는 2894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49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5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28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샘터 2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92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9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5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4,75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,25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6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9,800만 원입니다. 27위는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에 위치한 소사주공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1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4억 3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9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,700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5천만 원입니다. 26위는 경기도 화성시 오산동에 위치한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3.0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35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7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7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3천만 원에서 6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. 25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햇빛 73단지 주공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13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0개 동입니다. 26평 최고가 4억 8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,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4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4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,890만 원입니다. 24위는 경기도 남양주시 와부읍에 위치한 한강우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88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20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5억 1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원에서 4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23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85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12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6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4천만 원에서 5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22위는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위치한 봉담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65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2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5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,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4천만 원에서 3억 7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,500만 원입니다. 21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옥비씨 5단지 주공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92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4개 동입니다. 26평 최고가 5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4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20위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에 위치한 동아 삼익풍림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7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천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. 19위는 경기도 파주시 야동동에 위치한 대방입니다.
총 세대수는 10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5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1억 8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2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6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2천만 원에서 1억 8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원입니다. 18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위치한 숲속 8단지 주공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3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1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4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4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,500만 원입니다. 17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안양시엘 포레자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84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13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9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원에서 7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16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큰마을 대림 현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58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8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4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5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15위는 경기도 화성시 산척동에 위치한 그린힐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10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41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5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6억 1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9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14위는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에 위치한 대광파인밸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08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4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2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7,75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50만 원이고 하락률은 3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원에서 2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. 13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 8단지 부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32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0개 동입니다. 20평 최고가 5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00만 원에서 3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12위는 경기도 평택시 군문동에 위치한 평택 군문주공 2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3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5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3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500만 원에서 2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. 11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소만 6단지 성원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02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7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5억 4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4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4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10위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영통포레파크원입니다. 총 세대수는 3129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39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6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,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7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,300만 원입니다. 9위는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주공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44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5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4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,500만 원에서 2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5천만 원입니다. 8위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신나무실 5주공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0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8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5억 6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4천만 원에서 4억 9,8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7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후곡 11 12단지 주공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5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0개 동입니다. 27평 최고가 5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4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6위는 경기도 평택시 안중읍에 위치한 늘푸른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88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2억 3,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4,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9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5천만 원에서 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4천만 원입니다. 5위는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설악주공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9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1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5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4위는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에 위치한 사랑으로 부영이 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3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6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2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2,030만 원에서 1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2,500만 원입니다. 3위는 경기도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평택센트럴자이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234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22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5억 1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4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. 2위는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에 위치한 사랑으로 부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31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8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2억 2,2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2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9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3,500만 원에서 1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2천만 원입니다. 1위는 경기도 평택시 고덕면에 위치한 태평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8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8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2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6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1,500만 원에서 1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9,500만 원입니다.